저희는 스마트 자동 급여기라는 주제로 작품을 준비한 국승조, 이세현, 조세미입니다. 목차는 순서대로 개요, 작품 구성, 작품 설명, 작품 시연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은 인터넷 기사의 일부를 가져온 것입니다. 통계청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2012년부터 8년간 반려견 등록 건수는 12배 증가하였으며 지난 27일 발표한 인구주택 총조사 인구 가구 부문 표본조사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312만 9천 가구였으며 7가구 중 1가구꼴로 반려동물 양육 가구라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증가하고 있는 요즘 출근을 하거나 급작스럽게 집을 비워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서 반려동물의 식사를 챙기는 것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식욕은 반려동물의 건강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러나 반려동물의 식사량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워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에 저희는 반려동물이 스스로 적절한 양의 사료를 섭취할 수 있도록 스마트 자동 급여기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작품을 구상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하게 고려한 것 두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에 반려동물이 적절한 양의 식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둘째, 사용자가 쉽게 사료 지급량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하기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자의 간편한 접근과 제어를 위한 웹페이지를 Django로 구현하였고, 스마트 자동 급여기의 제어를 위한 라즈베리파이, 센서, 모터, LCD 등을 사용하여 작품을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작품의 전반적인 동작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는 웹페이지에 접속하여 인증 및 반려동물 등록 과정을 거칩니다. 반려동물 정보가 입력되면 서버에서는 자동으로 적정량의 사료 지급량을 계산하고 이를 라즈베리파이, 즉 급여기 본체로 데이터를 송신합니다. 급여기는 해당 데이터를 바탕으로 설정된 시간에 적정량의 사료를 추출하기 위해 모터를 작동시킵니다. 무게 센서를 사용하여 추출 중인 사료의 무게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목표 무게에 도달하면 추출이 중지됩니다. 이러한 과정 및 기기의 상태는 LCD 화면에 표시되어 사용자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작품 시연으로 급여기의 작동 영상입니다. 다음과 같이 라즈베리파이에서 신호를 주어 모터를 작동시키면 내부의 나선형 구조물이 작동하여 사료를 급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웹페이지의 시연입니다. 우선 저희의 웹페이지에 접속하면 첫 화면이 나타납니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 과정을 진행하면 좌측에 여러 메뉴바들이 나타납니다. 반려견 메뉴에서는 반려견을 등록 또는 수정할 수 있으며 식단 설정은 설정 메뉴에서 진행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반려견 식단의 세부 사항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으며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체중, 사료 정보, 반려견 상태, 그리고 급여 시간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바탕으로 서버에서 하루에 필요한 칼로리를 계산하고 하루 지급 사료의 총량도 계산해 줍니다. 이 데이터는 WebSocket 통신을 통해 실시간으로 급여기에 전송되며 급여기에서 전송한 데이터는 통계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급여기로부터 송신받은 날짜별 급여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웹서버를 통해 반려동물의 식사를 적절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